진입로는 이쪽에 들어오시는 길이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너무 시원해. 오!
시원해. 오, 물 맑다.
야,
그러니까 꺽지가 산다지. 오늘은 미나리 삼겹살 맛있게 먹어봐요. 우리 오늘 기장의 무기 뭐 있어요, 뭐?
소소수.
소곡주 한번 맛보자 들어갔는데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정말 이거 우리가 상상 못하는 크기 대들병이라는 이거 대병이라는 대들병?
그래.
여보 여기 1.8리터.
1.8리터야?
네, 1.8리터예요. 대박입니다. 오늘은 여기 지금 우리 철원의 금남체육공원에서
금남이야, 금남.
근남.
근남면.
근남면. 꽐꽐꽐꽐. 이야. 소곡주 이거 안진뱅이 술인 거 아시죠? 삼겹살 익을 동안에 저기 닭강정 한번 좀 먹어볼까요? 닭강정. 아까 차에 오다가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먹었어요. 우리 좀 먹었어요. 그지만 또 맛있게 먹어볼게요. 머문 자리는 아름답게 내가 있는 곳이 아름다운 곳이라 생각하고 또 다음을 기약할 수가 있는데.
바람이 꽤 부네.
안 추워 당신은?
나 살만해.
그러면 옷을 입어. 응? 솔직히 맥주보다도 맛있어.
그래?
저기 저 너머로 가면 넓은 마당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세면대와 그리고 화장실은 두 군데가 있어요. 그리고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화장실은 저쪽 끝에도 화장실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도 화장실. 세면대도 저 앞에도 하나 있고 두 군데가 있어요. 네, 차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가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곳인데 이렇게 바로 옆에 물가가 있어서 차박의 최고의 자리인 것 같아요. 오. 저. 식사해요.
차가워.
엄청
아, 여기 이 정도면 물 젖어서, 그치? 차가워. 차가워.
올라가야 되나 보다.
일로 올라가나 봐. 물 엄청 시원하다. 계곡물인가?
이런 걸 또 물 수도 있어요.
여기 뭐 꺽지가 잡힌대. 꺽지 잡히면 1급수 아니야? 그쵸? 뭐 폭포 나오는 거 봐. 저기 폭포 보이시나요? 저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저거. <laughs> 폭포가 굉장히 넓어요. 저기 위에 지금 치알이라고 그러나 저거를 뭐라고 하죠, 여보? 천막 그 위에 해놓은데 거기가 다 텐트를 치고 계시더라고요. 우천 통로. 우천 통로. <laughs> 우천 통로에도 다 텐트를 칠 수가 있어요. 그 자갈 깔려 있어서 텐트 치기 좋더라고요. 뭐 저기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굉장히 정취 있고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일단 바람이 시원하니까. 오늘은 또 그 자연 그늘막이 형성돼서 자연 그늘막은 뭐지? 구름이 약간 꼈어요. <laughs> 자연 그늘막이 져 있어서 좀 덜 더운 것 같은데 한낮에 햇빛 쬐면 조금 뜨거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시설 좋은 곳에서 발 담그고 이럴 수 있는 곳이 어디 많이 있겠나요? 얼마 없죠. 어머, 여기도 아주 환상의 자리네요. 여기 완전 독채예요, 독채. 여긴 독채다, 여보, 그치? 아, 이렇게 좋다, 좋다. 이쪽에서도 텐트를 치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 여기도 내려가면 평탄해서 텐트 치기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짜잔, 저기 저 폭포를 보러 갑니다. 폭포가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여기도 단독으로 <laughs> 지금 텐트 하나 쳐 있는데, 이렇게 굉장히 시원한 이 초곡천 모래울.
음,
너무 좋네. 그죠?
어, 생각 다 했네.
아, 폭포, 어? 폭포 운영 시간이 있어요. 4월부터 10월인데 11시부터 1시까지네.
음,
주간, 야간, 주간, 그리고 3시부터 4시까지, 5시부터 6시까지.
3시부터 4시까지, 5시, 6시.
이 운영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야간에는 7시부터 9시까지 인공폭포가, 바람이 굉장히 시원해요. 물바람이. 혼인의 민박도 있어, 이렇게. 공원이 너무 괜찮아요. 가을에 와도 이쁠 것 같아요, 뭐 여기.
음,
가을 단풍 질 때 바위하고 요 사이사이 나무들이 너무 잘 어우러져서 뭐 천혜의 공간, 천혜의 명소, 철원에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니 너무 감사하고 좋은 장소를 제공해준 철원 시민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우천통로 있는 데가 모두 다 캠핑을, 아니, 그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으로 잘 활용하기 좋게 해놨어요. 밑에는 근데 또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 위에는 캠핑하실 분들 이렇게. 물소리 지금 들리시나요? 물소리? 아, 나리가 피면 이쁘겠어요. 조금만 지나면 나리꽃이 필 것 같아요. 집으로 가야지 이제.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우리 행복한 TV, 행복한 세상에서 또 만나요. 시골의 정취가 물씬 풍기고 자연이 조화로운 근남면 체육공원에서 잘 쉬었다 갑니다. 행복한 TV 달콩 다음에 만나요.
달콩.
바이바이.